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 부동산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특징은 오 년 전 가격에서 추가 또 손해까지 보고 정리하는 차만 다가구 주택 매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제가 나온 이곳은 달서구 상인동 상하로 앞이 되겠습니다. 전방으로 가실 방향 쪽으로 가시면 유천교 네거리 가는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가시면 바로 상하로 네거리가 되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신 여기가 바로 팔 차선 오십 미터 대로변인 상하로가 되겠습니다. 상하로 입체화 사업 호재가 있는데요. 달서구 유천동에서 상인동까지 약 사 점 일칠 킬로미터 구간을 왕복 사 차선 지하터널로 연결할 예정이 있습니다. 주변을 보시면 상권이 아주 잘 형성되어 있고 아파트 밀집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하로 대로변에서 도보 일 분에서 이 분밖에 걸리지 않는 대로변과 접근성 좋은 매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차소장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도상에서 매물 위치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호선 월배역에서 도보 약 십일 분 정도의 거리에 있으며 팔 차선 오십 미터 대로변인 상하로에서는 도보 일 분에서 이 분밖에 걸리지 않아 대중교통의 이용 및 생활 편의시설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주변으로는 대동시장, 월배시장, 대구수목원, 엘에이치 대구 경북 본사, 월광수변공원, 보훈병원 등이 있어 살기 좋은 위치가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 바로 이 매물입니다. 북 육 미터, 서 육 미터 코너 자리라서 사 층까지 반타기 건축이 되어 있고요. 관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코너 자리인 만큼 양면 대리석으로 인물이 정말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지 이백이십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육십육 점 오 평이 되겠습니다. 총 여덟 가구에 주차 여섯 대, 이천십삼 년도 유월에 사용 승인난 사 층 다가구 원룸 매물이 되겠고요. 절충전 칠억 이천만 원, 평당 천팔십삼만 원에 거의 뭐 땅값밖에 되지 않는 급매물 중에 급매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에 칠억 이천만 원에 취득하였습니다. 취등록세와 중개보수, 필요경비, 그리고 절충전인 걸 감안한다면 손해보고 정리하시는 매물이라는 걸 잘 알 수 있고요. 총 여덟 가구 구성되어 있고 일 층에는 주차 여섯 대, 이 층에는 원룸 한 가구, 투룸 한 가구, 쓰리룸 한 가구, 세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 층도 동일합니다. 사 층은 주인 세대와 원룸 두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대 구성이 여덟 가구로 단촐하고 원룸, 투룸, 쓰리룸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 관리가 편한 그런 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인 세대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주방 거실 구조로서 남향이며 명도도 가능합니다. 층당 건축 면적이 백이십 점 사사 제곱미터, 약 서른여섯 평으로서 원룸은 일곱 평, 투룸은 열 평, 쓰리룸은 열다섯 평으로 사이즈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현재 쓰리룸 두 가구와 주인 세대가 전세로 놓여 있는데 이백이 호는 전세 칠천만 원이고요. 만기가 이십칠 년 이월이고 삼백이 호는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내년이 이십육 년 칠월입니다. 주인 세대는 이십육 년 이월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보증금 반환 걱정도 없는 매물이라는 점도 기억해 두시고 현재는 장기 거주하신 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월세 이백이십사만 원 나오고 있고요. 수익률이 무려 십이 점 삼사 퍼센트에 이르는 고수익 매물이 되겠고요. 모두 또 월세로 전환하신다면 최소 삼백팔십만 원 이상 나오는 똘똘한 한 채가 될 것입니다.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좌측 세대, 우측 세대 코너 자리인 만큼 주차는 상당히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관리 상태가 좋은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방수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전방으로 보이시는 방향이 유천교 네거리 가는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프닝 때 인사드렸던 상하로가 되겠고요. 반대편 쪽이 월광 수변공원 가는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바로 아파트 밀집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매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면적 이백이십 제곱미터고요. 평수로 환산하면 육십육 점 오 평이 되겠습니다. 건물 연면적은 삼백칠십일 점 팔육 제곱미터고요. 평수로 환산하면 백십이 점 사구 평이 되겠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삼 년 유월 십사일이고요. 총 가구 구성은 여덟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룸 세 가구, 투룸 두 가구, 쓰리룸 두 가구, 주인세로 구성되어 있고, 소재지는 달서구 상인동 대동시장 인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로는 북 육 미터, 육 미터 코너가 되겠고요. 주차 대수는 여섯 대 가능합니다. 매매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절충전 칠억 이천이고요. 대출은 이제 삼억 사용하고 계십니다. 총 보증금은 주인세대 거주시 기준 이억 천사백만 원이 되겠고요. 인수가격은 주인세대 거주시 기준 이억 육백만 원, 비거주시 일억 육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총 월세는 이백이십사만 원 나오고 있고요. 월이자 사 점 육 퍼센트를 적용했을 때 순수익은 백구만 원이 되겠습니다. 수익률은 십이 점 삼사 퍼센트입니다. 오늘 매물 특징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년 전 가격에서 손해까지 보고 정리하는 절충전 칠억 이천만 원으로 부담 없는 가격대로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가 넘고 주인세대 거주하면서도 이억 원에 인수가 가능한 차만 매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항상 고객님의 행복을 중개하는 착한 부동산 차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